안녕하세요. 차 찾아주는 남자 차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차량 재고와 견적 안내 영상입니다. 현재 제조사 공지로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발주 시 십육 개월 이상 대기기간 걸린다고 합니다. 차량 오래 기다리신 분들이나 빠르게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스펙 먼저 안내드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 차종 차량 스펙 쏘렌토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오 인승 차량입니다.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내비, 스마트 커넥트 추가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이고 총 차량 가격은 사천사백삼십팔만 원입니다. 견적 조건은 장기렌트 조건이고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무보증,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납금 삼십 퍼센트, 연간 킬로미터 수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설정했습니다. 견적 조건은 변경 가능하고 리스로도 진행은 가능합니다. 그럼 삼십육 개월 대표 차종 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위에서부터 무보증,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입니다. 다음은 사십팔 개월 견적 조건입니다. 사십팔 개월 견적도 동일하게 위에서부터 무보증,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입니다. 육십 개월 견적 조건입니다. 육십 개월 견적 조건도 위에서부터 무보증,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입니다. 그럼 즉시 출고 가능 차량 재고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쏘렌토 하이브리드 오 인승 차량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 색상은 플래티넘 그라파이트, 내장 그레이 색상입니다. 옵션은 사륜, 스타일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 노블레스 오 인승 등급 차량입니다. 외장 미네랄 블루, 내장 새들 브라운, 옵션은 헤드업, 드라이브와이즈, 선루프, 스타일, 내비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그니처 오 인승 등급 차량입니다. 외장 레드, 내장 그레이, 옵션은 헤드업, 크렐 사운드, 스마트 커넥트, 선루프, 드라이브와이즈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그니처 오 인승 등급 차량입니다. 외장 오로라 블랙 펄, 내장 그레이, 옵션은 선루프, 드라이브와이즈, 크렐 사운드, 스타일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육 인승 즉시 출고 가능 차량 재고입니다. 첫 번째 노블레스 육 인승 차량, 외장 스노우 화이트 펄, 내장 브라운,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내비, 스타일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노블레스 육 인승 차량, 색상 동일하고 옵션 스마트 커넥트, 스타일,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 드라이브와이즈, 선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위 즉시 출고 차량들은 옵션 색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변경은 불가능하고 견적 조건인 개월수, 키로수, 초기 비용 변경 가능하며 렌트리스 중 선택 가능합니다. 다음 육 인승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색상은 외장 화이트, 내장 브라운, 외장 레드, 내장 그레이 색상 중 선택 가능하며 옵션은 헤드업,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그니처 등급 차량, 외장 오로라 블랙 펄, 내장 브라운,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크렐 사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륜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그니처 육 인승 재고, 외장 화이트, 내장 브라운, 옵션은 크렐 사운드, 스마트 커넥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타일, 선루프, 드라이브와이즈, 사륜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시그니처 그래비티 육 인승 차량입니다. 외장 블랙, 내장 브라운, 옵션 선루프, 드라이브와이즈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인 칠 인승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재고입니다. 시그니처 그래비티 칠 인승, 외장 화이트, 내장 브라운, 옵션은 사륜, 크렐 사운드, 드라이브와이즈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시그니처 그래비티 칠 인승 차량입니다. 외장 블랙, 내장 브라운, 옵션 사륜, 스마트 커넥트, 드라이브와이즈, 헤드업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재고 안내드렸습니다. 견적이 궁금하시다면 편하게 유튜브 채널 상단이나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차량 상세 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